안녕하세요. 좋은 차의 박성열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야심차게 준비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용도 이력이 없고 5인승에 썬루프까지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요 뒤에 있는 차량인데요. 요 차량 같은 경우는 EQ900 5.0이에요. 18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키로수는 13만 키로를 정확히 주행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증이 끝났기 때문에 제가 공업사에서 철저한 정비를 마치고 가지고 오기도 했고요. 시운전도 굉장히 많이 해서 가져왔기 때문에 엔진 미션 상태는 끝내준다고 할 수 있고요. 그 어떤 차량 비교하셔도 굉장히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제가 이 정도까지 말씀드릴 정도면 뭐 보러 오시면 어느 분이든 별로라고 하시는 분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보러 오시면 무조건 괜찮다고 하시는 그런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차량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laughs> 네, 사실 화면에 다 안 담길까 그게 좀 고민이었는데 그래도 꽤 잘 담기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뭐 실제로 보면 더 깨끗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좋습니다. 네. <laughs> 본넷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구름이 다 비칠 정도고 사실 무슨 거울 아니냐 이 정도로 깨끗합니다. 하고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여기는 전방 카메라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번호인데 용도 이력이 없기 때문에 이 차량의 번호는 앞자리가 두 자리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서 1년 이상은 그냥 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상품화 작업이 다 완료된 차량이기 때문에 오셔서 바로 보셔도 되시고, 아니시면 탁송 거래를 하셔도 아니면 홈서비스를 하셔도 정말 좋은 차량이고 차량 선택을 잘 하셨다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5.0의 H트랙 4륜이고요. 18년형으로 나왔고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있고요. 속안에도 뭐 트렁크 안쪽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고요. 이 트렁크 뒤쪽도 꼭 확인해 보셔야 되시는 게 간혹 흙이나 이런 게 많이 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런 차량들은 한번 침수나 이런 걸 의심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차량은 혹시라도 뭐 고객분들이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침수차일 시 어떡하냐, 저는 침수차일 시 제가 얼마가 손해가 됐건 100% 환불을 해드리고 관인계약서에 작성까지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속안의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썬루프를 추가 장착해 놓으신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문 쪽 보시면 우드로 마감되어 있고, 네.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렉시콘 스피커 있습니다. 하고 이 차량도 이제 손톱 자국 같은 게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말끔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22가지 허리 요추 척추까지 이제 조정이 가능한 전동 시트 있는데요. 파이핑이 잘 들어간 나파 가죽 시트까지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보조석에는 walk-in 시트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경고랑 차선 이탈 하고 밑에 쪽엔 주유구, 전동 트렁크, 이쪽에는 전자 파킹 기능 있습니다. 하고 핸들 조향 가능한 조그 셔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paddle shift 수동 모드로 운전이 가능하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또 스마트 버튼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차량 키도 카드키 하나와 일반 스마트 키 2개에서 3개 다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HUD 시스템. 네, 앞만 보고 내비까지 연동이 되니까 앞에만 보고 운전하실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13만 974km 주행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idling 떨림이나 뭐 엔진 떨림, 뭐 미션도 그렇고 너무너무 좋은 상태고요. 떨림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셔서 보시면 더더욱 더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여타의 차량에 뭐 13만 킬로라 그러면 많다고 생각하시는데 EQ 같은 경우는 이제 13만이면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부터 이제 차량이 잘 나가는구나, 이제부터는 탈만하네 라고 생각하시는 키로수가 저는 13만, 15만 정도 된다고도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13만이면 굉장히 양호하고 더더욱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고 블루투스 기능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네, 반자율주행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이고요. 고속도로나 이렇게 지방 같은데 출장 다니실 때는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기능입니다. 다리의 부담이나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좀 많이 해소시켜 주시더라고요 라고 할 뻔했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좋은 기능이라. 네. 그리고 대화면 내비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굉장히 깨끗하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around view만 보고서 주차를 좁은 데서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굉장히 정확하게 잘 잡아주는 around view이기 때문에 믿고 하셔도 어느 정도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여기는 아날로그 시계와 공조 시스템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장착되어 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까진 부분 하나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쪽엔 전자기어봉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기능이 있고요. 주차 모드 P 있고요. 하고 이쪽을 한번 열어보시면, 네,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DIS 장착되어 있고 열선 통풍 시트. 네, 여름이나 겨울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있고 뒷좌석 커튼.
네, 뒷좌석 커튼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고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요 차량은 18년형이기 때문에 DVD, CD가 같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DVD, CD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 보시면 블루링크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와 그 앞쪽에는 블랙박스 2채널짜리 장착해 놨습니다. 하고 스웨이드 재질로 된 마감된 천장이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요. 그리고 방음에도 조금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 더 고급스러우면서 밖에 소음이 많이 안 나기 때문에 훨씬 더 조용한 느낌의 조용한 차량을 원하시면 요 5.0 차량을 선택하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시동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굉장히 고르고 오릉캉캉 막 이런 것도 아니고 <laughs> 네, 굉장히 고르고 되게 조용해요. 그래서 더더욱 더 놀란 차량이고요. 제가 네, 엔진 미션 좋다고 했던 차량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으뜸인 차량이 바로 이런 차량입니다. 네, 뒷좌석 프라이버시 커튼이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에 메모리 시트까지 있고요. B 필러의 송풍구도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 렉시콘 스피커 당연합니다. 하고 흰색의 파이핑이 들어간 회색빛인가요? 네, 파이핑이 들어간 나파 가죽 시트 있고요. 제가 초창기 때 나파 가죽 시트를 편집을 하면서 낙타 가죽이라고 해서 좀 오류를 범해서 <laughs> 죄송하기도 하고 좀 재밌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말로는 나파라고 해놓고 나파가 맞습니다. 나파라고 하고 글씨 쓸 때는 낙타라고 해가지고 네, 고객분들이 전화 오셔가지고 낙타 가죽이 어딨냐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이쪽에 듀얼 프로토 에어컨 있고요. 뒤쪽에는 열선이랑 통풍 시트 다 장착되어 있고요. 이 밑에 쪽에는 DIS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 보시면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 있고 5인승이라는 게 특징인 점과 용도 이력이 없고 1인 신조라는 점이 장점이 있습니다. 특징과 장점 두 개 다 모으시면 전부 다 장점이 되긴 하는데요. 네, 그래서 그런 차량을 찾으시면 이 차량을 더더욱이 추천드리고 3천만 원대 차량으로 가지고 왔거든요. 네, 사실 1억 2천이라는 신차가가 굉장히 부담이 돼요. 근데 이제는 3천만 원대에 1억 2천만 원짜리 차량을 한번 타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도 있고 더더욱더 품위를 높이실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랑 같이 차량 한번 봤는데요. 어떠세요? 이 차량은 사실 영상에서도 다 담기 힘들 정도로 영상보다 훨씬 더 깨끗하기도 하고 훨씬 더 이쁜 차량인데, 제가 카메라 찍는 기술도 그렇고 좀 말주변도 그렇고 편집하는 기술도 조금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좀 잘 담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찍어봤습니다. 네, 이 차량 정리해 드릴게요. EQ900 5.0이고요. 당연히 사륜입니다. 그리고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요. 2018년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13만 킬로를 정확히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의 차량에 위에 썬루프를 추가했고요. 뒷좌석에는 5인 시트가 되어 있어서 가족끼리 이제 차량을 즐기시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차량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운전도 되게 많이 했고 이제 공업사 정비나 출고 정비까지 정확히 맞춰서 출고를 해드릴 거니까 연락 많이 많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판매가는 3,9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제가 좀 야심차게 준비한 차량이라서 조금 혜택을 드리려고 열심히 가지고 나온 차량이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카톡, 전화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고요. 구독이랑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가지고 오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